네?
이거 꼬라지 이래가지고 지금 뭐.
아니요, 지금 꼬라지 멋있어요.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요. 사장님, 꼬라지 안 좋은 건 저희가 안 내보내요.
안 돼.
걱정하지 마세요.
와우!
와!
다른 거 봐, 와우!
오! 와, 완전 하늘 정원 같은데?
와, 다 달았어요, 지금. 우와, 멋있어!
<laughs>
우와, 그림인데?
와! 와, 되게 시설이 되게 잘 해놨다, 그지? 와, 이거 완전히 농가 체험 만들어도 되겠다.
그리고 이거 봐봐요, 잎이 까실까실해.
와, 우와, 이게 토생수의 힘이잖아. 전부 다 반듯반듯 해갖고 광채가 나네, 윤기가.
윤기 봐, 윤기 봐요.
와,
어? 여기 제 얼굴이 비쳐요.
오, 완전 엠보싱 같아. 어? 우리 똥 닦는 수 있잖아.
봐봐요.
볼록볼록.
어? 사장님 얼굴이 비쳐요.
존나 잘생겼는데? <laughs> 이 뭔 개소리야!
7월 한 10일 되면 이제 공기 씌운다고.
아, 7월 11일 날이야?
그때 되면 말이 많아지고.
와, 그 얼마 안 남았네.
그럼 이제 9일날부터 알속해야지.
와,
언제부터? 9일부터요? 와, 그럼 얼마 안 남았네?
오, 진짜 잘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제 요만했던 게 한 달 만에 이만해지는 거예요.
아니, 봐봐요.
알속당하고.
지금 이게 한 송이가 이만해지잖아요.
예. 예.
알이 한 개 얼마나
그러니까 이만해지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 이제, 여기서 이제 한 40개 정도만 남겨놓고 다 떼내야 되지. 다 잘라내야 돼.
와.
작년에는 뭐 수출 좀 하고,
경북의 지난해 포도 수출액이 1,045만 달러를 기록해 사상 처음 1,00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국내 포도 수출액에서 차지하는 점유율도 75%로 올라섰습니다.
와, 수출도 하시고.
직접 했으면
선생님, 이거 머스켓 달인이신데요?
점적으로 두 번 해주신 거고.
두 번 넣고, 옆면 살포 두 번.
예. 옆면 두 번. 그 해보시니까 좀 느낌이 어때요?
알속기 하기가 아주 편하다니까, 이게.
좋죠? 편하죠? 와.
작년에는 요렇게 쳐져가지고, 이 지경이 안 늘어나서 알속기 하는데 애를 무지 먹었다고.
예. 아. 예, 예, 예.
지금 요 보면 요거 알속기 한 것처럼 늘어났잖아, 다 전부.
그러니까 지금 안 섞여 한 것 같아요.
요 알속기 한 것처럼 착착 늘어났잖아, 이렇게.
예.
전부 다 보면 요렇게 착착 늘어났다고, 이게.
와, 끝내준다.
토생수 뿌리잖아요. 알 섞기를 안 해도 돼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한 것처럼 이렇게.
<laughs> 한 것처럼 됐잖아, 이게.
<laughs> 한 것처럼 이렇게 됐어.
이 작년에는 애를 먹었어, 이거 막, 팍 붙어갖고.
예.
이런 거 봐, 송이 봐. 이게 얼마나 이뻐, 지금 이게.
와, 너무 예뻐요.
알속기 한 거잖아요.
이거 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이제, 지병이 한지 이제 3, 4일 됐어.
해놓고서 저희 기다리신 거 아니에요? 미리 해놓으신 거 아니죠?
다, 땅이 보면 땅이 이거 봐요. 북실북실하다고요, 땅이요.
와, 진짜 부실부실하네.
발로 밟으면 쑥쑥 들어가요.
봐봐요. 이거 만지면, 이거 봐봐요.
뭐, 개나는 것 같아, 뭘로. <laughs>
그냥 부슬부슬 다 으깨지잖아요, 여기.
이거, 땅이요. 이거 봐요.
와.
이렇게 땅이 부실부실해.
그전엔 안 그랬죠?
이거 딱딱했지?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하나같이 다 이렇게 쭉쭉 늘어나서 이렇게. 이거
와.
사장님, 근데 그 잎은 어때요?
얼마나 이뻐. 잎이 멋지지?
멋지죠?
최고예요. 껍질 한마 뜯어.
와, 멋있네.
완전히. 작년에 그 밭 이런 상태로 붙었어. 많이 붙었다고, 작년에.
아, 작년에는.
윤택한 선택은 토생수.
와, 여기 봐봐, 경치.
와, 나중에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 죽이겠는데요?
사장님, 여기 무슨 강이라 그래요?
이거 강이 아니죠?
당신은 바보야.
네.
아니, 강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뭐 한강이에요, 여기? 잎 봐봐요, 잎. 이렇게 잎이 넓고 크니까, 잎이 좋으니까. 여기서 광합성을 받으면은 바로 또 양분을 포도에 내려주고, 포도의 양분이 또 충실하면은 당도도 올라가고, 알도 너무 튼실하게 잘 크고. 와. 근데 이런 게 일률적으로 여기다 솎기를 아예 안 하셨는데도 한 35알, 40알 단 것처럼 이렇게 다 알맞게 알수를 세보면은 5, 10, 5, 10, 5, 10, 5, 10, 5, 10.
아, 안 돼! 아.
존나 많이 다네. 제가 알을 한번 세봤어요.
네.
알 세보니까 한 80알 돼요. 80알, 90알.
네. 네.
이거요. 단을, 이거 보면은, 요런 걸 딱 보면 이제 여기 1단이야.
네. 네.
2단, 3단, 4단, 5단, 이거는 그냥 알속기로 다 쳐내버려.
2단, 3단, 4단, 5단. 아, 그러면은 쉽네.
아.
요 밑으로만 딱 갖고 간다니까.
아.
요 위에 하면, 이거 하면 5개. 이거 하면 둘, 넷, 여섯, 7개.
10개, 한 20개 넘어요. 예.
이거 하면 한 30알, 40알 가까이 되잖아.
맞아요, 맞아요.
오.
그럼 위에 거 다 칠 거야, 이거.
야, 그러면 대박이에요.
대박 나세요! <laughs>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세세.
인건비가 거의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 사장님이 되게 좋아하시는 거지.
알속기 인건비가 어마어마하게 올해는 좀 많이 안 들어요.
아, 이파리 봐봐, 지금. 아래다가 막 이파리도 이렇게 좋고, 그냥, 땅도 부드러워졌지.
이거 우산 아니에요, 우산?
응?
이거 봐봐요. <laughs> 이거 크기 봐봐요, 이거. <laughs> 우산 같은데. 총 4회 살포했는데, 결과물은 이렇네요.
어.
네? 결과물을 알솎기를 안 해도 알솎기가 됐네.
최고예요. 이게 전부 지금 이 8,000평 밭에 잎이 오글오글한 게 단 한 장도 없다는 게 이게 뭐 딱,
예. 그게 제일 큰 거죠?
토생수가 대단하죠, 사장님?
대단하지.
그때하고는 그냥 완전 금방 나왔어. 와.
이게 10월의 수확이니까요. 아직 한참 남았죠.
와, 끝내준다.
근데도 잘 컸잖아요.
최고야.
아니, 이래도 이게,
오.
하나가 한 800g 하나가 750g, 800g 나와.
아, 750g, 800g 나와요?
800g. 여기서도 아주 알을 많이 떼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도 떼내야 되고.
아, 여기는 알속기 해야 되네요.
이건 아주 알속기 안 했지. 알속기 해야지. 근데 우리는 알속기 게 별로 없어.
그래.
한 몇 개만 떼내면 돼.
야, 편하네. 토생수를 뿌리니까 확실히 편해요. 알속기를 안 해도 돼.
희한하게 오래 이리 됐네. <laughs>